생각보다 딜이 약한가? 와. <laughs> 자, 사일러스 한번 가봅시다. 좀 챔피언 자체가 궁극기 맛있을 때 좋은데 지금 보면 상대방 궁극기 좀 맛없잖아. 이럴 때 이제 좀 난이도가 높아. 상대방 궁이 맛있으면 라인전 안 이겨도 되거든?
내 무기가
그냥 시간 지나면 아,
아이러니하지 않나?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내가 더 유리해. 너가 또 똥줄 사지 해가지고 하면 되는데 이 판처럼 궁극기가 좀 맛있는 게 없다. 그러면 이제 좀 문제가 되긴 해. 그래서 원래 선픽 사일러스가 안 좋아요.
안의 씨앗을 뿌리는 것뿐.
그리고 와드 살짝 몰래 넣어주고. 항상 사일러스 할 때 꿀팁을 드리자면 이 첫 웨이브 때 딜가 너무 억지로 할 필요 없어.
양떼 없는 양치기는 떼기든 머저리일 뿐.
그냥 각이 잘 나오면 해도 되는데 그게 아니면 별로. 그리고 칼렙이라 가지고 안 들어갈 겁니다. 1레벨 Q 찍었네.
형과 아우
Q 찍은 거 봤지.
칼을
그리고 Q를 미니언에서 썼지. 이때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냥 막 들어가는 게 아니야. 근데 막 들어가다가 이제 1레벨 피 반피 빠지고 이제 2레벨 이거 CS 어떻게 보겠다 이게 되거든.
난 원래 갇혀있어.
얘가 스마트 키가 안 돼 있어. 빠지면서 딜가 하는 거임. 근데 상대방이 점화라 가지고 굳이 세게 안 써줄 겁니다.
마력 축결 가지고 시험하려 들었던 때가 기억나.
이거 W 평 쓰고 잡을만한데 이건?
왕이 머리를 조아리.
퍼스트 블러드.
이거를 쇼부 친다고? 봐봐, 에코 쪽에서 존나 급해. 내가 약간 정석대로 하잖아. 에코 쪽에서 급해질 수밖에 없는 거야. 딜교환도 근접 애들 상대로는 W 먼저 받고 얘가 들어온다. 그때 빠지면서 있으면 좋아요. 방금처럼.
고귀한 혈통일수록 그
상대방 스킬 빠졌으니까 안 무빙. 이런 느낌.
모두 무너뜨려!
이렇게 딱 딜교환 해주고 상대방 Q 빠지면 또 세게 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죠? 이런 느낌이야. 급하게 할 필요가 전혀 없어. 어차피 첫 라인전 때만 사고 안 나면 내가 무조건 이기거든. 에코는. 에코가 어떻게 딜교환을 해야지 센지를 알고 있으니까 나는 이기는 거야. 저는 웬만하면 정복자 때는 쿨감신 이렇게 나온다. 쿨감신 추천해요. 그리고 이제 사일러스 할 때 조심해야 될 거. 상대 미드가 점화 들고 왔다? 얘 이제 점화 돌았거든? 이러면 이제 점화를 생각하면서 딜교환 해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돼지와 양이 친하지 않아.
여기서 CS 타는 것만 좀 보고 한번 압박.
여기서만 걸어줘도 뭐 못하지. CS mid에서 계속 한두 마리 타고 있는 거야. 경험치조차 못 먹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서 Q 나한테 썼잖아. 그러면 이제 공성미녀 못 먹게 하는 거지 이렇게.
적 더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뒤로 궁 쓰면 살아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Q 한번 썼네? 그럼 이제 이렇게 이제 CS 못 먹게 압박 걸어주고. 지금은 쓰레쉬 올라온 턴이라 내가 세게 하기 좀 빡세긴 해. 아 뭐야 이거 뭐 하루 종일 있어.
왠지 마음에 들고.
그래 망각구 저거 상대하는 꿀팁 드릴게요. 망각구는 얘가 나한테 때려야지 그게 생겨, 치감이.
아무리 공격으로 가로막아도 뛰어넘어 죽.
근데 내가 멀리서 EW로 먼저 박으면 저 거리가 안 되거든? 그러니까 치감 묶기 전에 이미 W를 박잖아. 그러면서 이제 이득 보는 거긴 해.
적이 학살 중.
아 근데 이거 피관리가 딱 저마에 죽을 핀데? 느낌이? 궁 쓰겠죠? 요런 느낌. 상대 쓸 거 아니까 그거에 맞춰서 대기하고 있는 거고. 이러면 내가 이겼는데? 미니맵 보다가. 이런 느낌. 상대방 공성미녀 먹을 거 알지? 먹으려고 할 때 들어가는 거예요.
감옥이 없었다면
자, 강의를 보다가 마음에 드시고 저한테 배우고 싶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유튜브에서 제 영상을 클릭, 요 부분 있죠? 여기를 클릭하면은 아래쪽에 디스코드 링크가 있거든요. 개인으로 DM 보내시면 돼요. 요건 유료 강의예요.
진정한 자유도 몰랐어.
아, 이 새끼 또 왔네. <laughs> 아, 이거 빨리 했으면 잡았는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야, 이거 근데 너무 온다, bottom아. 이런 건 어필해야 돼요. 원래 많이들 착각하는 게 뭐냐, 미드가 한번 살이잖아.
감옥에선 더 했어.
그러면은 정글이 서폿이 그 턴을 못 맞춰줘도 다음 턴에는 와줘야 돼. 그거를 모르잖아 지금 샤코가. 이거에 대해서 어필을 해놔야 돼요. 나 이러면 게임 못한다. 너무 말도 안 되게 지금 솔직히 하는 거긴 하거든 상대가.
진실을 본 자는 다신 거짓된 세상으로 돌아갈 수 없어. 놈들에게 평화란 없다.
이건 잘하면 잡겠는데? 저거 약해가지고. 와, 스킬 콤보 봐라. 존나 약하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저게 안 돼?
막 속에서 15년을
Q, E 안 돼? 버튼 안 돼? 샤코서프 개쓰레기. 근데 이거 나쁘진 않은 게 내가 미드에서 지금 파밍 되잖아 예상대로. 그러면은 나는 솔경험치 먹고 얘는 지금 같이 먹고 있는 거죠 저게. 좀 내가 뭐 할 건 없긴 한데 구조가 좀 엄청 유리한 구조지.
와, 야, 쓰레쉬 미친놈이야. 이걸 날 끌어? 와, 이 새끼 뭐야? 아니, 또라이네? <laughs> 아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침착 터트려주고 W 평타. 좀 침착하게 잘했지 이런 건. 그리고 벨트로도 저거 응수 터지거든요. 그래서 벨트로 한 칸 터트리면 좋긴 해 저런 것도. 이거 평타 한 대 때리면 그 마나 좀 차거든요, 조금 조금씩. 그래서 그냥 W랑 E 계속 돌리는 거지. 정복자 가면 거의 균열까지는 고정으로 간다고 생각하면 편함. 욕먹자고 합시다. 지금 정글이 오브젝트도 안 먹어줘가지고. 근데 얘 근데 어디서 이렇게 말린 거야? 우리 top 존나 이기고 있고 미드도 존나 이기고 있는데 얘 왜 혼자 말라졌지? 레벨 차이가 3렙이 나는 게 말이 안 돼. 게임 튕겼었나? 야. 징쓰겠다. 타워 때려주고 여기서 또 쓰레쉬 지금 에콩 나 들고 있지. 한번 살짝 봐주면 좋지. 그냥 딜교환 한번 하고 여기까지. 야 괜찮냐? 좆된 거 같은데?
학살 중입니다.
야, 암베사가 이게 적으로 되니까 존나 빡셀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에코 W에 딱 맞았네. 방금 같은 경우도 피오라 응수 나한테 아래 거 남았잖아. 벨트 딱 써가지고 그쪽으로 그 못 터뜨리게. 요런 게 하나하나가 다 제 센스긴 해. 겨우 살았다. 아닌가? 또 저만가? 살았다. 씨. 이러면서 저말을 항상 나한테만 붙여. 그리고 딱 이길 것 같을 때, 씨, 뭐야 이거. 여기로 돌아왔네? 야, 얘도 근데 깡따구 좋다. 이거 빠진 줄 알았는데 돌아서 왔네. 우리 팀원들 있을 때 이렇게 한번 메이킹 해주는 거야 또. 에코궁 뺏는 거 아니면 좀 많이 빡센데?
만나지도 못할 왕은
일단 궁 한번 뺐고.
여기서 궁 한번 써주고 이제 앞라인부터.
학살 중입니다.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거는 어차피 정글 없으니까 빨리 딜해주면 돼, 이런 건. 아래쪽으로 뚫으려 하면 좋아요, 이런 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기서 bottom 피오라 체크해가지고 잡고 우리 미드 밀고 bottom 밀고 이렇게 이제 굴리는 거지.
제압되었습니다.
top에서 50이 물렸잖아. 그럼 저거 여기서 bottom에서 지금 가는 건 말 안 돼. 야, 내가 내 위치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거임. 이건 그냥 써야겠다. 죽을 수도 있어 나. 여기서 드리블 한번 해주고. 확실히 지금 비에고랑 애들 잘 커가지고 세긴 세지.
난 원래 갇혀 있어.
여기 쪽 시야 넣자고 하고 거기 가지 말라고 핑 찍어 주는 거죠. 아, 나 배 아파가지고 빨리 끝내고 싶은데?
아이러니하지 않나?
얘들아 속도 좀 올려줘. 나 배 아파 진짜. 화장실 가고 싶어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평하게 나눠 쓰자.
여기서 대충 한번 쓰고 존나까지. 끝났죠 게임? 다 했지? 내 상대가 나를 딱 때리려고 할 때 존냐를 누르면 그게 최고의 존냐야. 방금 비에고 나 노렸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씨발! 오 다행이다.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일단 여기까지. 잠시만요. 장치 좀. 50 도대체 뭐 했는지 한번 좀 보자. 궁금하네 이 사람. 왜 이 사람이 이렇게 말렸을까? 야 잠깐만, 이거 뭐야? 야 내가 알기로 50 EW 찍는 상황이 존재해? 50은 대가리 깨져도 무조건 EQ 아니야? 일단 jungling EW 찍어가지고 존나 느리고 여기서 갑자기 이제 bottom gank 가다가 블루 먹으려고 하다가 와드 하나 봐가지고 <laughs> 여기서 이제 블루 먹고. 생각보다 딜이 약한가? 와. <laughs> 아, 50인데 그만 부검해달라고요? <laughs> 아, 술 마시고 아니, 음주로 안 되지. 이레벨 W 이거 해명해보세요. <laughs> 개웃기네. <laughs> 선생님, 그 음주 0.1 만취 상태입니다. <laughs> 협곡 쉬세요. <laughs> 연휴 때 야무지게 달리셨네.